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저하고 인연되실 모든 분께 큰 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 여기 강의는요, 대운이 들어올 때 어떤 느끼는 현상, 그리고 몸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을, 이 운이란 건 무엇이냐, 이것을 정리해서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또 그 앞에 먼저 이 철학자들은 누구가 잘못됐네, 또 내 것이 옳네, 뭐 이렇게 내로남불을 하시면 안 됩니다. 철학자는 한없는 하심을 하셔야 되고, 이 공부는 천지인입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을 공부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그 죽는 그날까지 늘 겸손과 겸양을 겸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쁘고 내 것이 옳리, 또 너는 잘못됐네 하는 내로남불은 이 역학자들은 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이 운이란 건 무엇일까요? 정말 답답하죠. 여러 설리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운은 기다. 에너지. 에너지. 우리 몸속에 기운 없다. 오늘 피곤하다. 기운 없다. 기가 딸리는 것 같다. 기급했다. 다 기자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씁니다. 기는 뭡니까? 보이지 않는 에너지라는 거죠. 그럼 단전 기운도, 단전 운동, 뭐 이렇게 단전이 과연 보일까요? 단전의 기운이 보일까요? 그런데 차례가는 사람도 있고, 용기가 팽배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보기만 봐도 빛이 나는 사람, 그리고 늘 한결같은 에너지가 발산되는 사람, 이거는 기라는 겁니다. 그 에너지라는 것은 MRI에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어떤 사람 기가 푹 죽어 있고, 어떤 사람 기가 푹 불사고 있고, 그거는 뭡니까? 용기, 에너지, 기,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 기는 이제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늘과 땅과 사람 사이에 에너지가 바뀌어서 우리가 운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10년 만에 오는 대운도 있고, 1년 만에 오는 세운도 있고, 지금은 신축년이죠. 지금 신축년에 오는 또 이 대운도 있고, 지금 임진달이죠. 임진달에 오는 월운도 있고, 그죠? 그래서 또 매일 갑신날에 오는 또 갑신일이 운이 있고요. 또 내일 을유날에 오는 을유날에 운이 있습니다. 또 각기 또 그 사람이 뭡니까? 타고난 예, 어떤 천간이라고 하죠. 천간의 열자를 우리가 하늘의 운으로 바뀌어놨어요. 그거는 천간이라는 건 하늘 천자입니다. 천간에, 예, 있는 글을 그냥 우주의 글을 바꿔, 우리 글귀를 바꿔놨는 겁니다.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인, 계로 바꿔놨다는 거죠. 단지 설명하기 위한 기호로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갑목으로 태어난 사람이 오늘 일진이 다르고 을목으로 태어난 사람이 내일 일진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형상화해서 해놨는 것을 나무다, 큰 나무다, 굽어지는 나무다, 큰 불이다, 적은 불이다, 큰 산이다, 적은 산이다, 예, 큰 무쇠다, 예, 깎아놓은 보석이다, 큰 어떤 호수 담이다, 예, 흐르는 계곡물이다, 이렇게 바꿔놓는 겁니다. 그걸 자연의 현상을 글로 바꿔놨다. 그래서 에너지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에너지는 뭡니까? 생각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축 처져 있다가 뭔가 생각이 이제는 하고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나도 모르게 듭니다. 그래서 어떤 채널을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어떤 옛날에 듣지 않던, 들리지 않던 어떤 에너지 생각들이 이제 들리기 시작합니다. 아, 유튜브를 한번 해볼까? 남들한테 해보는, 전에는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뭐 지금까지 해온 것이 있잖아. 나 지금까지 회를 했는데 뭐 이런 거. 나는 지금까지 축구를 했는데, 그럼 축구 뭐 애들 그 가르치는 거, 어떤 유튜브를, 이런 식의 어떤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에서 생각이 바뀌어집니다. 그 자기 이 가슴 속에, 머릿속에 환경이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긍정해서 이제 또 생각을 더 찾아서 더 긍정으로 점점 점점 더 긍정이 상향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천이 되는 겁니다. 실천이. 그래서 유튜브도 한 명부터 구독이 되겠죠. 어떤 것이든 실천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천은 뭡니까? 목화라고 적어 있습니다. 목은 생각이 바꿔지는 거고, 화는 열정이 생기는 겁니다. 열정. 아, 내가 이제 하고자 하는 열정. 생각은 정립이 되는데 열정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이제 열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뭔가 찾고 자료를 찾고 주변에 묻기도 하고, 뭔가 이제 이렇게 저 방에서 누워서 이렇게 뭐 낙담하고 누워 있던 사람이 뭔가 찾기 시작하고 이제 출타를 하게 되고 뭔가 이제 움직이게, 그러면서 에너지가 바뀌어집니다. 그 생동감이 이제 돌기 시작하죠. 예, 무료한 생활에서 뭔가를 하고자 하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일반적인 생활을 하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백수만 그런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무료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뭔가를 새롭게 시행할 때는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뭔가 에너지가 발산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시작하고, 예, 부정에서 긍정적인 열정이 생긴다고 제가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에서 나오는 성질입니다. 화에서는 뭡니까? 예, 어떤 멘토들의 얘기, 이것들이 이제 대중 강의, 또한 유튜브에서 먼저 이렇게 실천해본 어떤 사람들의 얘기가 뼛속 깊이 들어옵니다. 전에는 들어오지가 않았어요. 이제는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들어오면서 내 거로 해서 이제 바꿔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정적인 모든 것들이 남의 것이 내 것으로 바뀌어지는 생각이, 바뀌어지면서 에너지가 발생되고 발산이 되면서 열정이 생겨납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이 있어도 열정이 없으면 되질 않죠. 그래서 열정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래서 대중매체 해설이라든가 뭐 지인의 어떤 권유 뭐 이런 거, 또 멘토를 만나게 되죠. 이 멘토들의 아, 이 자네는 이런 게 맞다. 철학가도 해당이 되고요. 목사님도 해당이 되고요. 뭐 주변에 뭐 그 스님들도 해당이 되고 많은 선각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는 그런 사람들의 멘토들의 권유 이런 것들이 가슴속으로 이제 와닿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 부정적일 때는 그 남의 일이니까 이 가슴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런데 긍정으로 이제 생각이 바뀌면서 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왜? 남의 것이 아무리 좋아도 내 것이 안 되면 되질 않죠. 내 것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 목화의 성질은 바로 이제 생각이 바뀌어지고 예, 기가 에너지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화는 열정이 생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인으로 가겠습니다. 인은 뭐냐면은 주변 사람이 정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정리라는 말씀 좀 뭐 곤란한데 주변의 어떤 이 인맥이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왜냐하면 긍정적이고 소위 말해서 잘 되는 사람을 만나기가 끄끄러웠습니다. 아, 나는 돌싱은 돌싱하고 놀아야 편하고 백수는 백수하고 놀아야 편합니다. 예. 나는 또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 만나야 위안을 받을 수 있고 내가 거기서 주눅 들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하고 같이 놀기를 편하게 했는데 이제는 내보다 나은 사람, 친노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긍정적이고 친노는 이런 사람, 부자가 또 어떤 유튜브에 성공한 사람, 또 각계각층에 성공한 사람들의 얘기가 귀에 들면 그 사람들 가까이 하고 싶은 긍정의 마인드가 생깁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에너지를 받기 위해 시작하는 겁니다. 대중매체의 어떤 연설을 듣기 시작하고 그 사람 생각에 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죠? 어떤 사람의 생각, 아, 그 사람 책이 나왔다면 주식을 뭐 하는 사람은, 아, 요즘도 뜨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사람의 어떤 책을 공부를 하게 되고 또 유튜브를 생각한다면 유튜브에서 지금 먼저 나와서 써놓은 책들을 읽기 시작하고 또 유튜브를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죠? 이제 사람을 가까이 한다는 거죠. 멀리 했던 사람을 가까이 하게 되면서 내 사람을 찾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여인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어지죠. 그 중에서 한 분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 권투 선수, 예, 세계 챔피언을 했던 박종팔 씨죠. 예, 제가 그분은 제가 팔봉이라서, 예, 박종팔 씨를 좋아합니다. 그분은, 예, 아주 시리에 빠져서 사기도 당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사시다가, 예, 어떤 여인을 만나서 인생 역전이 되고 이렇게 했다는 것을 제가 전에 텔레비전에서 보았습니다.
그분이 여인을 만나서 인생이 이제 바뀌어지기 시작했죠. 예, 장사도 하시고 대중 강의도 하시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인생이 이제 이렇게 멘토를 여인으로서 만나졌죠. 그러면 그분은 여인도 생기고 멘토도 생기고 그 매니저도 생기고 다 이렇게 갖춰졌죠. 그래서 여러 가지 한 사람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사람으로 만나서, 예, 책임감, 도전의식, 예, 본인의 어떤 가치를 증명하고 싶은 이런 어떤 또 열정이 생겨납니다. 저 뱃속에, 이 토는 뱃속이거든요. 뱃속에 있던 신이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를 증명하고 싶은 에너지가 발생이 됩니다. 그 발생이 되면서 이제는 박종파 씨도 얼굴이 달라지면서 그 꾸준한 얼굴에서 생각이 밝아지고, 예, 빛이 밝아지고 또 대중의 말씨가 달라지는 겁니다. 또 기가 실리는 겁니다. 예, 목소리 힘이 없다가 목소리에 이제 힘이 들어가면서 대중에게 이제 이렇게 메시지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전에는 혼자 이렇게 중얼중얼 하는 것들이 이제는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이 정리되고 또 귀인을 만나게 되는데 그 귀인은 남자, 여인에게는 남자도 해당이 되고 또 여자에게는 뭐 그죠? 남자에게는 여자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랑이 생기면서 인생 역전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은 재혼도 해당이 되고요. 또한 어떤 여자친구 또 남사친을 만나서 이렇게 인생 역전이 되는데 주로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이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천지인중의 새로운 인연, 예, 그 귀인 정보를 얻게 되는 거죠. 거기서 내 생각이 바뀌어지면서 새로운 어떤 삶이 이제 전달이 되고, 예, 발판이 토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든 게 뭐냐, 에너지다. 에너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움직이는 겁니다. 그것을 자축, 인묘, 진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장착해 놨고 위에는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인, 계 열자, 예, 지지의 12자, 예, 이렇게 22자로 그냥 형상을 만들어 놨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설명하기 위한, 예, 음양 오행을 만들어 놔서 그것을 목화, 토, 금, 수라 얘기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금수는 뭡니까? 건강이 따라야 되겠죠. 아무리 내가 제기를 하고 뭐 해도 건강이 따라야 되는데 이제는 어떤 치유가 듣기 시작합니다. 내가 실에 빠졌고 불면증, 우울증, 그죠? 뭐 이렇게 누워있으면 신장이 이제 다 떨어지는데, 예, 몸에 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 뭐 살 하나도 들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예, 실제 제 친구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몇 년 동안 서예를 하고 있다가 나중에 살을 갖다 주니까 살을 들지를 못해요. 예, 그거는 몸에 기가 다 빠져버리고 이 근육이 뭡니까? 생기랍니까? 근육의 힘이 다 무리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 내 체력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남자는 그 정력이 좋아집니다. 예, 정력은 꼭 밤일이 아니고 내 용기가 생겨납니다. 남자는 예, 이 정력이 떨어지면 용기가 없어져 버려요. 모든 게 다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기 빠진 놈, 고개 숙인 남자, 이런 일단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 그 끈기와 체력이 이제 정력이 생겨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예, 자본이 주변에 뭘 하려도 자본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자본이 어떤 식으로든 조금 종잣돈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안 맞던 약발이 받습니다. 우리가 약발이라죠. 똑같은 누가 저 집에 가서 약을 먹었는데 야 진짜 내 효과를 봤어. 우연하게 듣게 됩니다. 자기도 그 집에 가서 약을 먹게 되는데 그 약으로 인해서 회복이 되고, 또한 어떤 누구를 만나서 어떤 치료를 했는데 기치료를 했는데 또 나서버리고, 또한 뭐 자연으로 잠시 있었는데 또 나서버리고, 우리가 사실 병원에서 고치는 건 20%라 하지 않습니까? 80%에 보이지 않는 어떤 에너지의 귀인을 만나서 병을 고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러한 어떤 내 자본력, 능력, 예, 미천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걸 우리가 봅니까? 이 금수다. 금수는 에너지의 밑자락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 천에 목화는 바로 윗자락을 얘기하는 거고, 토성은 바로 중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심도 있어야 되고 생각도 좋아야 되고 그 밑천에 예, 밑에 수기운이 강해야 됩니다. 여자는 자궁 쪽이 되겠죠. 예, 그쪽에 기운이 강해지면서 예, 에너지가 발생이 되고 남자를 만날 용기가 생기고 이런 모든 삼라만상이 이제 바뀌어지기 시작하면서 대운이 오는 전체가 만들어지면 화장빨이 잘 받고요, 약발이 받고요, 에너지가 바뀌면서 출타를 하고 목소리 힘이 강해지고 남자는 정력이 좋아지고 예, 건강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이 팔봉선생님이 살아온 잠시 얘기를 해서 이 이해를 돕고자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저는 여기는 아주 경상북도 이 토끼꼬랑지 포항입니다. 예, 철학관을 오래 하고 있습니다. 예, 근 30년이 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첫해 계기는 처음 애가 아파서, 첫애가 아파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20 한 2년을 떠도면서 이렇게 8번의 예, 이사를 했습니다. 철학관을 이사를 했는데 예, 매번 쫓겨 나오게 됩니다. 왜? 철학관을 세를 잘 놓지를 않습니다. 예, 철학관이나 뭐 점집 한 다음에 세를 주인들이 잘 놓지를 꺼려 합니다. 예, 미신이라고 좀 이렇게 좀 낮춰보는 그런 경향이 많아서 예, 마지막에 쫓겨 나올 때도 이렇게 뭐 어떻게 나오게 됐는데 현재 여기 사무실은 이제 제가 매입을 하게 됩니다. 물론 많은 빚을 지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그걸 지금은 한 7, 8년이 지나다 보니까 예, 다 갖게 됐습니다. 예, 또 그리고 언론을 얘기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이렇게 뭐 가만히 이 지방에서는 언론을 가까이 할 그런 계기가 거의 없습니다. 여기는 연예인들이 오지도 않고 PD들이 오지도 않는 예, 토끼 꼬랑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분은 또 이렇게 있는데 포항대학의 평생교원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사주를 보러 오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계기가 돼서 평생교육원에서 예, 사주 타로를 강의를 하게 됐고요. 또 한 분은 이렇게 했는데 저 해육장에서 무료하게 했는데 어떤 또 이렇게 뭡니까 PD입니까? 리포트입니까? 그런 분이 또 이렇게 사주를 보게 되면서 또 MBC 라디오 별이 빛나는 밤에 출연을 하게 됐고요. 또 한 분은 여기 이사 와서 이렇게 무료하게 했는데 한 분은 02에 전화가 몇 분이 옵니다, 하루에. 그래서 저는 02를 거의 받지 않습니다. 주식 권유, 대출 권유, 뭐 이상한 전화가 워낙 많아서 안 받는데 그날따라 촉이 왔는 겁니다. 자꾸 오길래 뭐가 이상하다 싶어서 받았는데, 예, SBS 제작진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저는 뭐 TV에 나와본 적이 없고요. 그리고 또 여기 채널, 지방에서는 채널 가까이 할 그런 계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 제작진을 하길래 전부 가짜 사기인 줄 알고 또 끊었습니다. 또 전화가 오길래 이렇게 사실은 SBS 제작진인데 어떤 출연을 하시겠습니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기가 돼서 예, 우리 백년손님, 예, 후포리에 예, 그 남재현 박사님하고 313회에 제가 출연을 하게 됩니다. 물론 할머니들하고 남재현 박사님하고 그 장모 장인 이렇게 사주 타로를 제가 보아드렸습니다. 물론 끝말에 짧게 한 5분 나오지만 예, 그것이 SBS에서 또 출연할 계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도 주간인물도 찾아오고 지방신문에서 예, 많이들 찾아와서 예, 사무실에서 좀 클립을 해놨는데 지방신문에서 많이 등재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계기들이 예, 운이 오면서 좀 바뀌어졌다는 말씀을 올리고자 그런 말씀을 올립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어떤 계기가 만들어져서 자기 운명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정규방송 그때가 아마 이 시청률이 한 11% 13%에 왔다 갔다 하는 예, 백년손님에 거기에 나가면서 조금 유명세가 타게 되고 저라는 사람이 좀 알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흐르다가 또 이렇게 세월이 많이 흘러서 또 코로나가 와서 손님이 없고 무료해서 예, 너무 답답해서 한 4개월 전부터 이 유튜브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저인데는 또 새로운 계기가 되고 또 원래 운이 저인데는 새로운 문서운이 들어왔는 겁니다. 그래서 또 지금 현재 제가 대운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예, 결코 잘 되리라 봅니다. 혹시 수학자님들이 보아 계시면 저는 63년 음력 4월 23일 진시생입니다. 예, 계묘, 예, 기사, 정, 기미 이렇게 되겠죠. 무진 이렇게 되는데 예, 현재는 3년 동안 운이 굉장히 지금 좋게 들어와서 원래도 좋은 문서가 들어와서 결국 이 유튜브도 저도 굉장히 뭐 성공을 하지 않겠나 저렇게 이렇게 <laughs> 생각을 또 해봅니다. 저에게도 하나의 기회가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어떤 계기가 만들어졌는 겁니다. 그래서 대운이 오면 정리하게 되겠습니다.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고 용기고 예, 건강이고 회복이고 만남이 좋은 인연이 만들어지고 기인이 만들어집니다. 예, 그래서 또 횡재수가 일어납니다. 횡재수라는 것은 뭐 복권도 해당이 되고 주식이 오르는 것도 되고 또 저 모르는 산이 팔려서 뭐 문중산이 팔려서 오는 거, 또 집이 자기 집이 가치가 없었는데 길이 나면서 횡재수가 들어오는 거, 또 내가 대운이 들어오면은 내가 안 풀리면 가족이 풀립니다. 예, 우리 대운은 이렇게 창이, 집에 창이 있으면 햇빛이 에너지가 들어오면 나인대로 안 들어오면 비껴서 부인 쪽으로 가든가, 부인이 대운이 들어왔는데 내가 안 풀리면 남편으로 받게 됩니다. 안 그러면 자식이 잘 풀린다든가, 그 햇빛의 그 에너지는 어느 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 어떤 분은 아, 나 대운이라는데 왜 이래 하는 거는, 아, 그럼 남편은 잘 되죠 하면은, 아, 남편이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는 꼭 내가 아니라도 우리 가족의 다른 사람으로도 이동도 된다는 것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대운과 세운, 월운, 일운 이렇게 운이란 건 무엇인가? 그래서 에너지입니다. 저는 예, 이 천지인의, 예, 사람과 하늘과 땅과, 예, 사이에 사람이 사는 에너지가 바뀌어지는 것이 운이요 에너지다. 저는 예, 팔봉쌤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두서없이 운이 오는, 예, 9가지를 저 얘기까지 넣어서 이렇게 강의를 해 보았습니다. 처음 인연 되신 분들도 좋은 인연 맺어주시면은, 예, 이 지방이지만 큰 복을 빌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